자, 현 시각이 열 시 사십칠 분입니다. 아, 오늘 시장도 여전히 아직까지는, 음, 시장 자체가 아, 좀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아, 우리가 항상 그 시장을 볼 때 중요한 것이 상대 강도다는 말씀을 참 많이 여러분께 드리고 있습니다. 아, 아, 시장이 오늘, 오늘도 역시 주가는 아직은 약세현상에서 아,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다. 어, 일단 먼저 그 추세적으로 이 장을 접근해 버리면요. 아, 이 장을 추세적으로 접근해 버리면은, 아, 보실 겁니다. 추세적으로 이 장을 지금 접근해 보시면은 월봉을 본다 그랬습니다. 그죠? 기차가 달릴 때는 레일 위에 있다고 그랬죠? 기차가 꺾을 때 레일 아래. 여기 기차가 꺾을 때 레일 아래 있죠? 신호가 나왔습니다. 아, 내가 근데 아직도 추세도 모르고 매매하시는 분들은 답답한 거죠. 뭐 여러분들의 문제도 아니죠. 뭐 유튜브 제목을 보더라도 아직까지 추세는 살아있다는 식의 그런 제목 뜨는 걸 보고 아, 참 쇼킹합니다. 음. 그 여러분들은 자기가 믿고 싶은 거, 듣고 싶은 것만 들잖아요. 주식 갖고 있으면은 무조건 추세가 살아있다. 얘는 아니거든요. 아, 추세가 하단으로 꺾여 있습니다. 이건 뭐 저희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여기 눌러볼게요. 엠비씨어 있죠? 여기 보시면 추세 흐름이 어때요? 매도가 딱 숨어 있죠. 얘는 이미 작년서부터 추세는 꺾어진 구간에 놓여주는 겁니다. 아, 뭐 복잡하지도 않습니다. 기차 달릴 때 레일 위에서 달리고요. 기차가 탈선할 때는 레일 아래로 꺾을 때는 얘는 하락 추세인 겁니다. 얘는 하락 추세입니다. 아, 이쪽을 볼까요? 일봉이요. 여러분들 많이 하시죠? 얘가 지금 올라가다 밀렸는데요. 얘가 뭐 이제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도 뭐 이렇게 월봉 보면 똑같이 얘가 하락 추세죠. 음, 똑같습니다. 얘도 여기 모양을 보시면 하락 추세에 놓여져 있습니다. 얘 지금 여기서 하락 추세 놓여져 있었죠. 음. 자, 그럼 이제 여기서 한 가지만 우리가 넘어갈게요. 만약에 얘가 올라간다. 만약에 주가가 올라갔다. 이 앞에 올라간 적이 있었으니까 여기, 여기다가 하나를 더블 차트 씌워볼게요. 여기를 보면 얘가 지금 올라갔잖아요. 이렇게요. 어, 여기 위로. 근데 얘가 올라갈 때 요게 여기랑 똑같거든요. 요 구간이거든요. 여기. 일 번하고 써있는 요 구간이 요 일 번 구간이에요. 올라가다 밀렸죠. 왜냐면 어, 기차 달 때 레일 위에서 달리고 탈선한 거거든요. 하락 추세예요. 얘가 추세가. 그럼 왜 월봉을 쓰냐라는 질문이 생긴 거죠. 왜? 왜냐면 각각의 이동평균선 각각의 역할이 있어요. 그래서 월봉의 육 개월 평균선은 추세, 펀더멘탈, 기업의 재고 사이클을 담당해요. 그러니까 얘는 하락 추세에 있는 겁니다.
어. 이렇게 제가 그런 말씀 많이 드리죠. 제가 강의할 때 여러분 지금 장은 파동이 끝났습니다. 상승 파동이 어, 오파동입니다. 라고 하든지 마지막 파동이라고 그러죠. 아니면 여기가, 여기 장이 중국보다도 나쁩니다. 라든지 어. 아니면 얘는 M파동을 실패하는 파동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이백사십 아래 음양 음이면 육십 하방 여기 음양 음이면 얘는 쪽박이라든지 이렇게 시장에 대해서 내려간다고 얘기할 때 그걸 여러분 싫어하시잖아요. 어, 하지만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듣고 실력을 쌓은다면은 그때 여러분들이 저의 편이 되주십시오라고 제가 여러 차례 공개 강의에서도 간곡하게 부탁드렸습니다. 어떻습니까? 결국 공부하고 매도로 빠져나갔던 부분들이 살아남고 있는 거죠. 최소한 지금 저희 회원님들 제가 그런 게 맞아요. 이 방송은 저희 회원님 방송이라고 해요. 최소한 현금은 오십 퍼센트 이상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네요. 현금 오십 퍼센트 외에도 절대 신용을 쓰시면 안 된다. 아, 이런 말씀도 이렇게 드렸던 부분입니다. 결국 얘가 이렇게 내려오고 있죠. 자, 근데 얘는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얘가 연속적으로 만약에 내려가게 되면 어디가 바닥점이 될 것이냐 할 때는 기간상으로는 오월달 구간이 바닥점에 들어오는 구간이고요. 이거 이 앞에 여기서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여기서 우리가 아, 토요일날 봄은 언제 오나 지금 악재 팔 분 능선이 지나가고 있다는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얘가 진바닥을 주려면 어떻게 주는지 얘가 바닥을 줄 때 세 가지 패턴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요 뒤에 패턴 잠깐만 보고 하시죠. 음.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걸 보지 않아요. 매번 간다는 것만 보는 거죠. 매번. 여기 지금 보시면 얘가 바닥을 찍을 때에 나타나는 패턴은 여기 A타입, B타입, C타입. 얘는 이 어느 하나 것도 없어요. 일단 얘가 이게 베어마켓이 와야 돼요. 얘가 와야 무슨 변곡점이고 나오지 그게 아니면 변곡점이고 나오지 않습니다. 음. 내가 모르고 매매하면 이건 내 돈이 아닌 거예요. 내가 알고 매매가 중요합니다. 꼭 가서 보십시오. 아, 여기 보시면은 뭐 이만 명 정도가 보셨고, 음, 그중에서 또 좋아요도 이렇게 계시잖아요. 한번 가서 보십시오. 아, 클래스가 다를 겁니다. 요 내용들이 요 안에 러시아 국가부도 내리죠. 내일 이제 디폴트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겠죠. 그죠? 봄은 언제 오는지 팔 부 능선. 아, 여러분들 아직 구독 알람 안 해놓으셨으면 구독과 알람 해놓으시면서 아, 보셔야 되겠습니다. 여기도 보시죠. 여기 아직 위로는 아닌 이유.
음, 그죠? 위는 아직 위. 아, 다만 지금 약간 하나의 작은 빗줄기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유가입니다. 그럼 이 유가가 이 음포선에 나왔기 때문에 요걸 우리가 음포선에 나오는데 이 음포선에 나왔기 때문에 유가는 여기를 꼭지를 칠까, 쳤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다음에 얘가 오일선 바닥을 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요 이십선 아래 이렇게 내려가는 중입니다. 선물시장에서 이렇게 내려가는 중입니다. 그나마 얘가 내려갔을 때 그렇다면 지금 이월 씨피아이가 구 점 칠 나왔는데, 아, 이게 삼월 달에 좀 더 더 올라가겠지만 얘가 이걸 피크를 해서 얘가 지금 올라갔다 꺾였으니까 피크를 해서 그러면 이제 사월 달부터는 좀 더 안정적이지 않겠나. 요게 그나마 현재 하나의 희망거리다 라고 할 수 있겠고요. 나머지는 의미가 없습니다. 일단 지금의 장은 일단 악재가 노출되어야 그 다음에 뭐든지 하겠죠. 여기다가 아, 전일은 추가적인 악재까지 나와버렸죠. 바로 중국발 악재가 나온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중국이 또다시 코로나십구에 대한 우려감들이 증폭되면서 어, 중국 증시까지도 하단으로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려꽂고 있습니다. 아, 그죠? 어, 중국 상해 지수입니다. 아, 얘가 지금 여기가, 얘가 육십 하방이죠. 이제 여러분들 이거 아시죠? 얘가 이걸 육십 하방. 이게 우리가 중국보다 더 나쁘다고 할 때가 요 자리였거든요. 여기요. 여기 육십 하방. 하방 패턴 볼 겁니다. 육십 하방. 중국이 육십 하방입니다. 얘가 이렇게 쌍봉을 보이다가, 음, 얘가 여기 진짜 하방 패턴이잖아요. 그러면서 얘가 밑으로 내려 꽂고 있습니다. 예. 시장이 엉망진창입니다. 예. 하여튼 푸틴 이후에 전 세계 시장이 엉망진창입니다. 지금 가을에 삼 연임해야 되는 것이 시진핑인데, 예, 어쨌든 지금 주변적인 여건은, 어, 굉장히, 예, 그렇게 만만하지 않은 이런 구간권대에 와 있습니다. 음, 중국의, 에, 광둥성 선전시, 그죠? 중국의 선전시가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전면 봉쇄 들어간 것이 부담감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주민 외출 금지령을 내리고, 아, 도시를 봉쇄하기로 하면서 그 어딥니까? 애플의 공급 체인, 아, 그, 저, 어, 대만의, 아, 폭스콘, 폭스콘 공장이 가동 중단됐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어, 지금 중국의 선전시 같은 경우는 텐센트, 그 다음에 화웨이, 그 다음에 그 드론의, 에, 디제이아이, 뭐 이런 첨단 기업들이 잔뜩 모여있는 어떻게 보면 중국판 실리콘밸리로 불리는 것이 바로 중국의 선전시죠. 이렇게 되면 글로벌 공급망의 문제가 심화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우려감을 가지고, 어, 내려오고 있고요.
또한 중국의 그 올해 성장 목표 달성에 이 우려가 커지면서 주가가 하단 내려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공급망 우려 현상은 지속되고 있고요. 그나마 하나의, 하나의 그나마 다행스러운 것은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아, 이 유가 요거 내려가는 게 그나마 좀 다행스러운 모습입니다. 어쨌든 우리는 안전 중심의 매매 전략이고요. 무리하게 매매하지 맙시도라는 얘기는 상당히 많이 어렵게 드렸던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모르고 매매하면 안 됩니다. 고장난 열추처럼 매매하면 안 된다는 것이 한결같은 여러분께 던졌던 메시지입니다. 결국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는 여러분 한번 보시죠. 아, 그래도 잘 강의 듣고 쫓아하셨던 분들 이렇게 폭락할 때 이미 현금을 최소한 오십 퍼센트 신용이 없고 올라갈 때마다 매도. 저희 방에 그 회원 가입한 분들 처음에 메시지가 뭐라고 했습니까? 최소한 오십 퍼센트 현금, 올라갈 때마다 매도, 요 말씀 드렸습니다. 자, 혹시 여러분 중에서, 어, 매매, 어, 강의, 아, 내가 좀 듣겠다. 아, 저는 내가 매매 강의는 정말 내가 꼭 들어야 되는구나 라고 느끼신다면요. 아, 요번 주에 저희가 강의가 있습니다. 음. 초보반 강의가 있습니다. 요번 주에, 요번 주에 강의가 있습니다. 요번 주에 강의가 있으니까요. 요거 확인하시고요. 요거 확인하시고요. 어, 요건, 요건 전화를 좀 해주십시오. 요건 오백십이 국에 팔돌 하나하나, 아, 요로 전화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토요일 날 초보반 강의 요거 오백십이 국에 팔돌 하나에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anyway, 어쨌든 이제 중요한 것은 현재 시장은 그래서 아직은 약세현상을 보이고 있고, 일단 종합이 저렇게 내리꽂으면, 음, 시장은 힘이 없죠. 아, 힘이 없습니다. 무리하지 마시겠습니다. 다만 이제 이럴 때 여기 케이씨 글라스라든지 이런 것들 나름 좀 선별적으로 좀 살아있는 스타일 종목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군들은 선별적으로 보셔야 되겠죠. 여기도 엘지하우시스 뭐 이런 것들도 에, 에, 위로 움직이고 있고요. 음, 하나토 이런 것들도 움직이고 있는데, 아, 모양을 갖춘 것들은 나름 의미가 있습니다. 요 종목군들 명단, 뭐 케이씨씨 글라시스라든지 여기 디엘이엔씨 이런 것들 삼 퍼센트 이상 있는 거 쏘지 마시고요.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내에 있는 것을 종가에 하락했을 때, 그래서 고려아연 같은 거 이런 것들도 나름 견조하죠. 뭐 건설주도 올라가다가 돈 맞고 있지만 얘들도 어차피 저점에서 매수가 형성됐습니다. 다만 이제 문제는 시장이 약하니까 절대 무리하지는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알람 꼭 해놓으시고요. 결국은 아, 시장은 조심해야 되는구나. 아직 올라가더라도 이게 가짜 반등이구나. 가짜 빨간색이구나. 맨날 특집 방송 때 말씀드렸던 부분이었었습니다. 얘는 한 사월 달에 변곡이 오는 걸 봐야 되고 그냥 빠지면 오월 달에 봐야 되는구나. 그 내용들은 앞에 예고했던 그 부분에 가서 꼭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